안녕하세요. 춤추는 이강사 이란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 몸치탈출 프로젝트 그 세 번째 시간의 강의 내용은요. 바로 춤을 추는 게 아니라 짜잔! 바로 박자 연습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춤을 출 때 보면은 나는 이렇게 음악이 좀 잘 안 들리지 이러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혹은 춤은 추고 있는데 음악과 뭔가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좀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명 박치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유용하게 좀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자를 타기 위해서는 자, 일단은 강의 내용 들어갈게요. 박자를 타려면 일단 카운트 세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자, 카운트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죠? 박수를 치면서 연습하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시계 초를 지나면서 이 박자, 박수를 치면서 이렇게 해보면서 연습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 2, 3, 4, 5, 6, 7, 8 박자가 바로 이 크게 하나로 묶어서 한 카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한 카운트 안에 몇 박자요? 8박자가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2 카운트 들어갈게요. 이 2 카운트 박자 세는 거는 마찬가지로 1, 2, 3, 4 했으면 이 2에 맞춰서 2, 2, 3, 4, 5, 6, 7, 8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8박자가 이 한 카운트에 포함이 되겠죠. 그럼 총 16박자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3 카운트 마찬가지로 자, 이제 짝대기로 표현할게요. 3, 2, 3, 4, 5, 6, 7, 8 이렇게 되겠죠. 자, 4 카운트 4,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총 보시면 32박자가 4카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4개의 단락인 거죠. 이 4개를 중요한 게 요 4개가 크게 하나로 더 묶어서 자, 좀 정리해드리면은 8박자의 큰 묶음은 바로 한 카운트, 이 한 카운트가 4개가 모여서 바로 한 파트로 구성이 됩니다. 이 한 파트 안에는 총 4카운트가 포함이 되며 32박자가 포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을 거예요. 이렇게만 알아도 굉장히 이제 거의 다 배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가수의 노래 한 곡을 보시면 첫 번째로 들어가는 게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가 들어가죠? 바로 전주가 들어가죠. 그렇죠? 가요 봤을 때 전주 끝나면 바로 1절 가사가 들어가고요. 1절 가사 끝나면 후렴이 들어갑니다. 후렴 끝나면 바로 뭐죠? 간주가 다시 또 나오게 되고요. 간주 끝나면 2절 가사가 나오게 됩니다. 2절 가사 끝난 다음에는 바로 또 후렴이 한 번 더 들어가게 되고요. 후렴이 끝나면 바로 이제 쭈쭈쭈쭈 막 올라가는 클라이막스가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엔딩으로 정리가 되면서 노래 한 곡이 완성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그러면 이 파트가 뭐가 중요한 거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한 파트당 안에가 포함이 되는 게 이 한 파트, 그러면 two 파트는 마찬가지로 이 4카운트가 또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이렇게 짝대기 안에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파트가 한 파트가 끝날 때마다 요 바뀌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파트가 진행이 되고 혹은 뭐 3파트까지, 왜냐하면 박자가 32박자가 아니라 64박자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1절 가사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후렴 부분 또 2파트 내지 3파트, 끝나면 간주 부분 한 파트 정도 또 나오고 2절 부분에는 또 2파트 내지 3파트, 이런 식으로 파트 파트가 변할 때마다, 바뀔 때마다 뭔가의 전주에서 1절 넘어가는 거, 후렴 넘어가는 거, 혹은 가수의 이제 뭐 이렇게 파트별로 나눠지는 이렇게 부르는 파트가 있겠죠. 그런 부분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 가요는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외국 팝이나 일렉트로닉 댄스 이렇게 음악을 들어보시면은 비록 가사는 없지만 비트에 따라서 이건 이제 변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비트가 처음에 쿵, 쿵 시작이 됐다가 한 파트가 끝나면 쿵쿵 따, 쿵쿵 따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파트가 끝나면 쿵딱, 쿵딱, 쿵딱 이렇게 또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클라이막스 들어갈 때 뭐 찌찌찌찌 하면서 뭔가 빵 터질 때, 그럴 때 이제 또 바뀌어지는 느낌이 아마 좀 음악을 들으실 때 이런 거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은 이제 일렉트로닉이라든지 이런 팝 노래보다는 가장 무난하게 가요 안무에, 가요 노래에 맞춰서 제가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바로 접니다. <laughs> 자, 일단 음악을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일단 우리가 이제 가요의 노래에 맞춰서 진행이 될 거고, 요즘 최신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제일 좀 많이 핫한 위아래 노래에 맞춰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자, 여기 다시 집중을 해서, 위아래 이제 하면서 이제 노래가 바로 진행이 되자마자 바로 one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이 나올 때부터 무조건 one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ne 박자가 시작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이 한 파트당으로 이제 계산이 되지만 요즘 노래 보면은 꼭 한 파트가 아니더라도 전주라든지 요런 간주라든지 요런 부분이 좀 지루하기 때문에 32박자까지 들리기에는 지루할 수 있어서 two part로 자르는 경우가 있어요. two part로 끝나고 나서 1절 부분, 이제, two count죠. Two count 죄송합니다. Two count로 표현이 되고 1절 파트는 마찬가지로 파트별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을 들으실 때 뭔가 바뀌는 부분을 좀 잘 들어보시면서 이렇게 딱딱 파트별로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좀 듣기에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바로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1, 2, 3, 4, 5, 6, 7, 8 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짝대기로 그을 거예요. 그러면 8개가 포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이 나오면 바로 이제 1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음악 소리를 조금 살짝만 높여서 제 목소리가 나오게끔 표현이 돼 볼게요. 준비. 자, 이제 시작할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끝났어요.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자, 이제 가사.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자, 이제 바뀌어요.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자, 이제 바로 후렴 들어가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7, 8, 4, 2, 3, 4, 5, 6. 자, 간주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이제 2절 가사 들어가요. 바뀌었죠? 셋, 넷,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다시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자, 이제 또 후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자, 클라이막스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3, 4, 5, 6. 자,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마찬가지로 클라이막스. 5, 6, 7, 8, 2, 2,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엔딩 들어갑니다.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지금 이제 제가 여기 했던 것처럼 전주 부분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2카운트 하면서 파트 하나가 더 추가가 돼서 이렇게 6카운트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주 부분, 그 다음에 1절 가사가 들어갔죠. 이 부분이 1절, 그 다음에 이 부분이 후렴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바로 간주 부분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2절 가사가 들어갔고요. 마찬가지로 쭉 간 다음에 후렴 부분 한번 나왔어요. 후렴 끝나면 바로 클라이막스 부분이 진행이 됐고 마지막에 이 부분이 이제 엔딩까지 해서 이렇게 한 곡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잘라놓은 거, 요 바로 이 부분 이제 파트가 넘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히 뭔가의 파트가 끝날 때마다 뭐 위, 아래 하면서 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서 노래를 이렇게 좀 들으신다면은 확실히 좀 더 이렇게 음악을 듣기에 좀 수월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요 원칙. 그렇죠. 8박자씩 계산해서 하나가 완성이 되고 이 하나가 4개가 모여서 바로 한 파트가 된다는 거. 이 부분만 좀 잘 기억을 하신다면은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음악을 듣거나 안무를 이렇게 짠다든지 혹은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연습할 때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막 들으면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뭔가에 바뀌어지는 그 음에 따라서 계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잘 들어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좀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박자 연습하는 시간 굉장히 여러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오늘 이렇게 가요만 했지만 일렉트로닉이라든지 혹시 팝 안무, 뭐 힙합 안무, 힙합 노래라든지 이렇게 여러분들 음악을 들으면서 한 번쯤 이렇게 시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좀 재밌어요. 하다 보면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래서 내가 좀 박치인 것 같다 하시면 음악을 들으면서 박수 치면서 혹은 이렇게 짝대기를 그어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박치가 조금은 더 내가 이제 벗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몸치탈출 프로젝트 그 세 번째 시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